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견적을 알려주는 오토사이트의 이팀장입니다. 내가 받은 견적서가 과연 최저가일까? 조금 더 싸게 받을 수 없을까? 단 한 번이라도 이런 고민을 하셨다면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토사이트에서는 고객님께서 받으신 견적을 토대로 차량 출고를 진행할지 아니면 새로운 견적을 받아봐야 할지 알려드립니다. 이번 견적서의 차량 모델은 아우디 큐에잇 콰트로 프리미엄 리스 견적서입니다. 고객님께서는 계약 만기 인수를 염두에 두고 계시며 선수금은 삼천만 원 설정하셨습니다. M금융사를 통한 리스 견적서이며 이 팀장의 견적서 점수는 팔십오 점입니다. 큐에잇 차량을 월 납입료 구십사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기 인수를 염두에 두고 계시다면 선수금보단 보증금을 설정하셔서 금리를 낮추시고 만기 시 발생하는 비용을 최소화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견적서의 모델은 G 팔십 이 점 오 티 리스 견적서입니다. 무보증금, 기간 육십 개월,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에 동일한 조건의 견적서만 여덟 군데에서 받아보시고 가장 저렴한 곳의 견적서를 오토사이트에 문의주셨습니다. D금융사를 통한 리스 견적서이며 이 팀장의 견적서 점수는 구십오 점입니다. 바로 계약을 진행하셔도 좋고 보증금을 추가하셔서 월 납입료를 조금 낮추시는 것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견적서의 차량 모델은 기아 쏘렌토 이 점 오 티 사륜 차량입니다. 전에 타시던 차량을 판매하시고 그 돈을 쏘렌토 차량의 선납금으로 설정하셔서 월 납입료를 낮추신 장기렌트 견적서입니다. S금융사를 통한 장기렌트 견적서이며 이 팀장의 견적서 점수는 육십오 점입니다. 선납금 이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오십만 원 이하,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월 렌트료 사십만 원 초반대의 견적서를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견적서의 차량 모델은 현대 더 뉴 산타페 디젤 이 점 이 캘리그래피입니다. 트윅스를 제외한 풀옵션이며 약정거리 이만 킬로미터, 약정기간 사십팔 개월 무보증금 견적서입니다. 해당 차량의 견적서를 받기까지 오랜 시간 투자하셨으며 타 견적서와 비교시 최대 십오만 원 저렴하다고 하십니다. K금융사를 통한 장기렌트 견적서이며 이 팀장의 견적서 점수는 구십오 점입니다. 시간 투자를 많이 하신 만큼 견적서를 잘 받으신 것 같고 바로 계약을 진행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견적서의 모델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삼 점 오 티 가솔린입니다.
선납금 이천만 원 조건과 선납금 삼천만 원 조건의 견적서를 받아보셨습니다. H금융사를 통한 장기렌트 견적서이며 이 팀장의 견적서 점수는 구십오 점입니다. 해당 견적서보다 더 좋은 조건의 견적서를 받기는 어려워 보이고 바로 계약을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를 소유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리스, 렌트, 할부, 현금 구매 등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는데 같은 브랜드, 같은 차량을 놓고 봐도 지역에 따라, 딜러사에 따라, 금융사에 따라 월 납입료는 천차만별입니다. 견적 관련 및 차량 구매에 있어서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토사이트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토사이트의 주소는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